안녕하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집은 차분한 분위기가 매력적인 3인 가족만의 온전한 힐링하우스예요. 고객님 가족 모두가 인테리어에 참여해서 저에게도 더 특별한 경험이었는데요. 전체가 조화를 이루면서도 각 공간의 개성이 드러나는 집이랍니다. 고객님의 요청사항을 각 공간별로 한마디로 정리해봤는데요. 공간별로 각자의 개성이 느껴지면서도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루는 편안한 느낌이길 원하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조금 더 자세히 만나보시죠. 먼저 거실부터 구경해 보실까요? 언뜻 보기에도 참 편안하면서도 시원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양쪽으로 개방되는 폴딩 도어가 베란다까지 하나의 거실 공간으로 만들어주고 우물형 천장의 downlight 조명은 거실을 더욱 넓고 모던하게 비추어주기 때문이랍니다. 또한 실제 원목과 같은 느낌의 한샘 강마루와 포세린 타일 느낌의 월플러스가 거실 전체를 조화롭게 감싸고 있어 더욱 편안하면서도 아늑한 휴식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어떠신가요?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되지 않으세요? 이번에는 부엌입니다. 남편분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공간이죠. 평소 요리를 좋아하시고 가족과의 분위기 있는 식사를 즐기시는 남편분의 요청에 따라 실용적이면서도 고급 레스토랑의 정갈한 느낌을 주고자 했습니다. 밝은 분위기를 주기 위해서 주방 창을 그대로 살리고 아일랜드 하부장과 대용량 키 큰 장으로 다양한 식재료와 조리기구 등을 수납하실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또한 프랑케 실링드라 후드와 깔끔한 빌트인 냉장고를 통해 더욱 고급스러우면서도 여유로운 공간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침실에서는 고객님이 한샘 가구 중에 가장 마음에 들어하셨던 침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2020 최신상 침대 세트! 깔끔한 walnut 나뭇결 디자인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데요. 독일 레놀리사의 남다른 기술력과 텍스처로 호텔 침대에 부럽지 않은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또 눈여겨보셔야 할 부분은 협탁과 사이드 수납 패널입니다. 원하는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후면 패널과 수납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어 제안해드렸던 고객님들 모두가 하나같이 만족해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침대 세트의 활용 정점은 바로 LED 무드 조명 시스템인데요.
호텔식 통합 컨트롤러를 통해 누워서 손만 뻗으면 조명 조작부터 충전, 취침 모드 설정까지 원스톱으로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침대 맞은편에는 아내분을 위한 데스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화장대로도 그리고 책상으로 사용이 가능한 다용도 수납장이고요. 독일 하드웨어 기업 해티사의 damping underlay를 적용하여 남편이 자는 동안에도 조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곧 대학 진학을 앞둔 아드님을 위한 방입니다. 학교 후에도 공부하는 습관을 길러주기에 제격이고 대학 진학 후까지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올인원 빌트인 플러스 시스템입니다. 방 전체를 하나의 플랜으로 꾸미는 기역자형 빌트인 플러스로 화장대와 옷수납, 책상까지 하나로 연결하였기 때문에 통일되어 보이는 효과는 물론 동선 또한 편해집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곳은 현관과 복도입니다. 집의 첫인상인 현관은 깔끔한 수납이 필수적이고 중문을 통해 거실과 공간 분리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집은 라이트 그레이 바닥 타일과 검은색 현관장을 배치하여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었습니다. 또한 자칫 답답해 보일 수 있는 기역자 현관에 맞게 화이트 3연동 중문을 통해 개방감을 더했고 블랙 망입 유리와 디테일을 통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악취와 소음, 냉난방비까지 줄일 수 있는 실용적이기도 한 제품입니다. 어떠셨나요? 집 전체가 하나의 그림처럼 조화로우면서도 편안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지금까지 바쁜 삶 속에서도 한 가족이 온전히 휴식할 수 있는 더 좋은 힐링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스타일이 궁금하시다면 검색창에 한샘닷컴을 검색해보세요.